여러분, 보통 에이아이 혁명 하면 엔비디아, 구글, 뭐 이런 이름들이 딱 떠오르시죠? 근데요, 이 거대한 기술 혁신이 진짜로 돌아가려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심장과 혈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이야기는 바로 그 심장을 만드는 기업, LS 일렉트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시장에서 가장 똑똑하다고 하는 분석가들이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한 기업에 대한 평가를 하루아침에 완전히 뒤집어버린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LS 일렉트릭의 주가가 장중에 바로 이 숫자 삼십칠만 원까지 치솟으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갈아치웠습니다. 모든 것을 바꿔놓은 바로 그날이죠. 자, 지금부터 그날의 진실을 한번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바로 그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이날은 그냥 주가가 좀 많이 오른 날, 그 정도가 아니에요. 시장이 이 회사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아예 뿌리부터 바뀐 엄청난 전환점이었던 거죠. 정말 놀라운 건요. 이게 거의 만장일치에 가까운 움직임이었다는 겁니다. 엘에스증권, 대신증권, 에스케이증권을 포함해서 무려 열두 개가 넘는 증권사가 딱 하루 만에 목표 주가를 확 올려버린 거예요. 이건 그냥 이 주식 사세요 정도의 추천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틀렸다. 이 기업의 가치를 이제 완전히 새로 써야 한다는 시장 전문가들의 아주 강력한 선언이었던 셈이죠.
자, 그렇다면 도대체 뭐가 이런 극적인 재평가를 만들어냈을까요? 그 답은 바로 이 회사가 얻게 된 새로운 정체성, 바로 에이아이의 숨은 영웅이라는 역할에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비유 아닌가요? 우리가 보는 구글이나 엔비디아의 그 화려한 기술 뒤에는 이들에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끊임없이 전기를 공급하는 LS 일렉트릭의 보이지 않는 인프라가 필수적이라는 뜻입니다. 에이아이라는 거대한 뇌에 피를 보내는 심장, 바로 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본론입니다. 시장이 왜 이렇게 열광하는지 그 이유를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이 회사를 움직이는 세 가지의 강력한 성장 엔진 하나씩 분석해보죠.
네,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둘째, 미래 에너지망. 그리고 셋째, 미국 시장 확대. 이 세 가지 동력이 어떻게 서로 맞물려서 폭발적인 시너지를 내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엔진입니다. 전기 먹는 하마. 와, 표현이 정말 직설적이죠. 근데 이게 딱 맞는 말이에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말 그대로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어치우는 하마입니다. 기존 데이터 센터랑은 아예 비교가 안 될 정도죠. 안정적인 전력 공급 없이는 에이아이 시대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그 기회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고객 리스트를 보세요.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에이아이 칩의 제왕 엔비디아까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전부 LS 일렉트릭의 배전반과 변압기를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겁니다. 더 이상 단순 부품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 시대의 핵심 솔루션 제공자가 된 거죠.
두 번째 엔진의 핵심 기술은 바로 에이치브이디씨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전기를 위한 케이티엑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멀리서 만든 깨끗한 에너지를 손실 거의 없이 데이터 센터까지 초고속으로 배달하는 기술인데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부터 여기서 매출이 터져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데이터 센터의 심장이 단 일 초라도 멈추면 큰일 나겠죠? 바로 그럴 때를 대비해서 비상전력을 공급하는 이에스에스 기술까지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기를 멀리서 가져오는 고속도로랑 만약을 대비한 초대형 보조 배터리 기술을 모두 꽉 쥐고 있는 셈입니다. 세 번째 엔진은 앞에 두 개랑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훨씬 더 안정적이고 꾸준한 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 있죠. 요즘 미국이 자국 내 생산을 엄청 장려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배터리, 반도체 회사들이 미국에 거대한 공장을 짓고 있는데 이 공장들의 전력 시스템을 쫙 깔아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바로 LS 일렉트릭이라는 겁니다. 이건 에이아이처럼 한 방에 터지는 건 아니지만 몇 년에 걸쳐서 꾸준히 들어오는 아주 거대한 계약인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야기는 참 좋은데 최근 실적은 기대에 못 미쳤다던데? 네, 아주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이제부터는 시장의 그 복잡한 속내를 한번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네, 맞아요. 삼 분기 영업이익이 천팔억 원. 물론 이것도 정말 대단한 숫자지만 시장의 높은 기대치에는 솔직히 살짝 못 미쳤습니다. 보통 이러면 주가가 좀 실망해서 떨어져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완전 반대였죠? 폭등을 해버렸어요. 대체 왜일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투자자들은 이미 지나가 버린 삼 분기 실적, 즉 과거를 그냥 무시해버린 거예요. 그 대신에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터져나올 데이터 센터와 에이치브이디씨 수주라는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에 모든 돈을 걸고 있는 겁니다. LS 일렉트릭을 보는 시장의 눈높이 자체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인 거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주 흥미로운 줄다리기가 벌어졌습니다. 한쪽에서는 장기적인 그림을 보고 끈질기게 사모으는 국내 스마트머니, 즉 기관 투자자들이 있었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주가가 오르자마자 단기적인 이익을 챙기려고 팔아치우는 외국인 투자자들이 있었던 거죠.
바로 이 차트가 그 증거입니다. 시월 이십삼 일, 바로 그날. 외국인들이 단기 차익을 위해서 던지는 그 물량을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강력한 매수세로 그냥 싹 다 받아내면서 주가를 끌어올린 겁니다. 너희는 팔아라, 우리는 이 미래를 사겠다는 거죠. 이날 하루에만 기관이 무려 십사만 주 이상 순매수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 정말 뜨거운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물론 모든 투자에는 빛과 그림자가 함께 있기 마련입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미래, 그 기회와 리스크를 냉정하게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회는 보시다시피 아주 명확합니다. 에이아이 인프라의 핵심이라는 새로운 정체성, 아무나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 그리고 세계의 강력한 성장 엔진이 있죠. 하지만 리스크도 분명히 봐야 합니다. 기대가 너무 커져버려서 이제 작은 실수에도 주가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고요. 높아진 몸값을 진짜 실적으로 증명해야 하는 무거운 과제를 안게 된 거죠.
결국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는 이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에이아이 혁명이라는 거대한 몸에 피를 돌게 할 심장. 과연 LS Electric이 바로 그 심장이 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이 기업이 앞으로 그려나갈 더 큰 그림을 함께 지켜보는 것도 아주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